네, 다음으로 핵심 규칙 중에 하나인 posture, 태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유럽과 같은 점은 attacker, recon, defender가 남아있다 라고 아시면 되겠고요. 이 attacker, defender, recon은 유럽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ttacker는, 공격자는 음, 여섯 장으로 게임한다. 정찰자는 다섯 장, 그리고 방어자는 네 장으로 하지만 방어자만이 쓸 수 있는 액션이 있고, 그리고 타임이 전진할 때마다 일 점을 받는다. 이건 유럽과 같습니다. 이 퍼시픽에서 추가된 태세는 invader라는 posture가 있고 반자이라는 posture가 있는데요. 먼저 invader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Invader 같은 경우는 어떤 상황이냐면 강을 도하해서 도하한 직후, 그러니까 도하를 하는 그 동안 혹은 섬에 상륙할 때, 그럴 경우에 그럴 경우에 posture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map 보시면 이런 해변에 상륙하는 시나리오가 있다. 그럼 invader를 주겠죠. 그래서 invader는 카드를 일곱 장으로 게임을 하고요. 엄청 좋지만 이게 지금 상륙한 시점에 게임이 바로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적어도 유닛에, 그러니까 처음에 그 시나리오에서 유닛을 주잖아요. 뭐 이렇게 세팅하라고. 그 유닛의 적어도 절반은 타임 트랙에 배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추후에 들어오게, 예를 들어서 타임이 일에서 시작한다. 게임 시작을 일에서 한다고 해, 아, 여기 타임 여기 있네요. 일에 시작한다 했을 때 만약 미군이 상륙, 미군이 invader posture를 가지고 있고 유닛이 열 명이 있어요. 그럼 적어도 다섯 명은 이런 곳에 배치를 해야 됩니다. 네, 적어도 다섯 명 이런 곳에 배치를 하고 나머지 다섯 명은 뭐 이쪽에 배치해도 되겠죠. 네, 적어도 다섯 명은 여기 증원되는 유닛으로 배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직 안 들어온 거예요. 상륙을 전부 다 안 했기 때문에 뭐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반자이 posture가 있습니다. 반자이. 요거는 카드를 세 장으로만 게임을 하고 되게 어려운 posture인데 카드를 세 장으로만 하고 일본군만이 할 수 있는 posture예요. 반자이. 그리고 이때 일본군 오더 중에 차지, 그러니까 돌격이라는 명령이 있는데 이 반자이 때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돌격 카드에는 반자이 오더라고 써져, 써져 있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지만 여기 보시면 반자이 오더라고 써져 있습니다. 차지 이런 식으로 써져 있고, 또 반자이 오더의 특징은 예를 들어서 일본군이 이렇게 죽게 되면 보통 유닛이 죽으면 유닛이 사상자 트랙으로 가잖아요. 근데 반자이 오더일 경우에는 일본군 유닛에 한해서 어, 무기가 없나? 네, 만약에 일본군이 이렇게 무기를 가지고 있었다 치면은 얘가 죽었을 경우에 사상자 트랙으로 가지 않고 타임 트랙에 다음에 놓입니다. 네, 무기 그냥 가지고 있는 채로 다음에 놓이게 돼요. 그래서 계속 막 밀려온다라는 걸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바로 타, 현재 타임의 다음 칸에 놓게 되고요. 제거되었을 경우에 만약에 영웅은 원래 죽으면 제거되면 카운터 믹스로 돌아가잖아요. 근데 그거는 같아요. 반자이어도 영웅이 제거되면 카운터 믹스로 돌아오고 영웅이 들고 있던 무기가 만약에 있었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거 사상자 트랙의 웨폰으로 갑니다. 네, 영웅은 사상자 트랙으로, 아 영웅은 타임 스페이스의 다음 턴에, 다음 칸에 놓이는 게 아니라 카운터 믹스로 되돌아간다. 요것만 예외고, 어쨌든 일반적으로 유닛이 죽었을 때 타임 트랙의 다음 칸으로 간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일본, 일본의 이벤트 중에 덴노 헤이카 반자이라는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거에 의해서 갑자기 일본군의 posture가 뭐 예를 들어서 얘 디펜더였는데 갑자기 반자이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요건 나중에 그 이벤트 나오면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총 다섯 개의 posture가 퍼시픽에 등장한다. 그래서 두 개가 추가됐다. 유럽의 대, 유럽의, 유럽과의 차이점은 퍼시픽에 두 개가 더 추가됐다.